아, 한 포기 반 든 건데 이거 팔면은 거의 한 400바더치인데 저금된 양이 적을 수밖에 없어요. 당면을 좋은 걸 쓰니까 맛이 있네요. 오늘 세차했는데 어김없이 비가 오네요. 10줄 더 팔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또 그게 안 됩니다. 희한하죠. 오늘 스페셜 메뉴로 잡채 하려고 재료 열심히 사놓고서 당면을 안 샀네. <laughs> 다시 와서 당면 사갑니다. 이게 당면이 지금 300g인데요. 이게 과연 몇 인분이 나올지 모르겠어요. 볶을 야채가 이렇게 한가득이거든요. 정확하게 이게 몇 상자로 나올지 몰라갖고 원가를 아직 나눠보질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포장해보고 가격을 그 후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치 팔 거를 소분해서 담았거든요. 근데 박스가 없는 거예요. 총 4박스인데 그 친척 중에 한 분이 이거 김치, 자기는 김치 한 번도 안 먹어봤다고 그래서 작은 거 하나 맛만 보게 달라고 이렇게 포장을 해놨거든요. 착각을 하고 제인이 상자 하나를 가져갔습니다. 아, 한 포기 반 든 건데 저희가 팔면은 거의 한 400바더치인데 김치 또 담가야겠네요. 아, 힘들어. 이렇게 이제 가족들이 먹는 거 사실 상관없어요. 근데 이제 이거는 비즈니스 머니에서 소요된 거라서 채워넣든가 아니면 그냥 손실로 잡혀야 되는 거예요. 그런 품목 중에 하나가 또 계란이에요. 저희가 계란 이거 한 판 샀거든요, 지난주에. 가족들이 이제 저희가 사놓은 거를 또 먹어요. 계란 같은 건 그냥 뭐 꺼내서 프라이 해먹고 하니까 알게 모르게 이런 손실이, 손망이 잡히는 것들이 많아갖고 <laughs> 저금된 양이 적을 수밖에 없어요. 뭐 그 부분은 조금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 이제는 얘기하기도 지겹고 지루하고 그런데 또 비가 옵니다. 우르르 쾅쾅 내더니 또 쏟아지고 있습니다. 오늘 잡채 스페셜 메뉴로 잡채 했고요. 확실히 당면을 좋은 걸 쓰니까 맛이 있네요. 근데 문제는 가격인데 아무튼 40밧에 팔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때까지 저희 스페셜 메뉴들은 원래 다 이렇게 마진이 그렇게까지 많이 남지 않았어요. 시장에서 뵙겠습니다. 비가 와도 나가야지 어쩌겠어요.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테이블을 안 가져왔어요. 자, 도착했습니다. 세팅할게요. 어이, 열자마자 사람들 엄청 몰려오시네. 아, ขอบคุณค่ะ 맛있게 드세요.
เคยกินไหม อร่อยซื้อกินอยู่สองกล่องสามกล่อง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고맙습니다. 바쁘게 정리하느라고 놓쳤는데 분명히 디스플레이 했는데 김치가 하나도 없어갖고 깜짝 놀랐어요. 지금 단골 손님 김치 3개나 사가셨다네. 뭐라 심리상 궁금해 하잖아요. 이 사람이 맛있어 하기 때문에 3개나 살 거 아니야? 라는 심리 때문인지 그 다른 손님도 또 사가셨어요. 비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스타트가 좋습니다. 오늘 요 잡채는 제 팬 꼬마애를 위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ขายไม่ดีแต่ว่าเดี๋ยวจะทำมาให้
ขอบคุณค่ะ
อยากกินอร่อยมาก
เมื่อไหร่ อ๋อ
잡채라 어머니한테 연락해서 오늘 사가시라고. <laughs>
นี่มีวุ้นเส้นแล้ว วันนี้เส้นมันจะเหนียวกว่ารอบ
ใช่
อันนี้เปล่า อันนี้สองอัน
สอง
ชอบมาก
หอมมาก <laughs>
คิดถึงวุ้น
อาหารคิดถึงวุ้นเส้นไหม <laughs>
เยอะนะเหลือสองเนี่ยค่ะ
เอาเรียนลูกก่อนค่ะแม่ถือมาเรียนเอานั่งนั่งนั่งนั่งเพิ่งตื่น
อ๋อเพิ่งตื่นบ๊ายบาย
바이바이. 제가 고맙습니다. 저희가 메시지를 일찍 보냈거든요. 근데 한참을 안 오길래 낮잠을 잤는지 지금 일어났대요. 잡채 2박스나 사가셨습니다.
หน้า
루암 불고기,
แล้วอันนี้ล่ะคะ
강모 불고기.
เอารวมเอานี้หนึ่งหนึ่งหนึ่ง
김밥 구매 유도 success.
เลี้ยงพี่ชาย เลี้ยงน่ะ ไปนอนเฝ้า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굉장히 화면이 어두워 보이긴 하는데 불도 밝혔고 지금 아직 6시가 채 안 됐습니다. <laughs> 아, 확실히 해가 짧아지긴 짧아졌어요. 알라이메? <laughs>
บ๊ายบายบ๊ายบาย
ไม่ได้ไหมอาหารเกาหลีลูกค่ะ
เอารวม
โอ้รู้จักไหมรู้จักไหมกิมจิ
รู้จักเหรอ มา เป็นตลาด ค่ะ
หนู จะมาขาย ช่วงเสาร์อาทิตย์เย็น
อ๋อช่วงเสาร์อาทิตย์เย็น แล้วหนูอยู่ที่ไหนล่ะ
ค่ะ อยู่พระพชัยค่ะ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ได้ ขอบคุณค่ะ เอาหมูกล่องหนึ่ง ที่ไม่มีอันเล็ก
ค่ะ กล่องหนึ่ง โอ้เหล็กหมดแล้ว 30ก็ได้เอาไหม <laughs> ลูกเหรอ อ๋อ 안녕.
ได้ ทำน้ำ จิ้มอันนี้หลาน
ทำไม ขายขนมปังใช่ไหม
ใช่
제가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빵 파는 애. 애들 안녕. 안녕. <laughs> 할머니였구나. 와, 몰랐네. 상인들이 철수하네요. 근데 예전에 한 8시 같은 느낌이에요. 세 박스 남았네요. 아, 다 이제 애들도 없어갖고 먹어줄 사람도 없는데. 김밥 보고 가세요. 뭐야, 김밥 마이?
กินได้
그래서 김밥을 저녁으로 안 먹습니다.
กินเหรอคือเดน ต้องกินเหรอ อันนี้บูโกกิ อันนี้ทูน่าค่ะ
คุณนาย ลูกชายชอบกิน เลย
ทูน่าได้ อ๋อ
ขอบคุณค่ะ 아이, 어쩔 수 없이 요거는 안타깝게도 제가 먹겠습니다. 비가 안 올 거라는 가정하에 김밥이랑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준비해서 남았는데 뭐 괜찮습니다. 매출에는 큰 영향 없을 것 같아요. 많이 팔았으니까. 잡채는 거의 99% 한국 맛입니다. 그것도 내용물 충실하게 들어간. 근데 여기는 당면이 비싸죠. 지금 문제는.
1,100
And QR 1,330 เหรอ โอ้เก่งมาก Today ขายเยอะแต่ว่าขายไม่ได้หมด I think 김치 carry.
ใช่ใช่ <laughs> ใช่กิมจิเยอะ
김치만 거의 300밧 차지하니까 오늘 매출 견인을 김치가 톡톡히 했네요. 아, 판디나.
ใช่ใช่โย
자, 제가 이렇게 김치 담는 방법인데요. 이렇게 잎사귀 쪽, 그 다음에 줄기 쪽, 이렇게 반반씩, 뭐 배율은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그러니까 보통 이제 포기김치로 사면은 이제 양념 무게까지 뭐 다 더해서 1kg가 되는데, 저는 이렇게 꽉 차게 김치로만 꽉 차게 해서 팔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무채들이 남아 있잖아요. 요런 거를 요거를 이렇게 국물이랑 함께 얹어서 마무리합니다. 요렇게 팔면 누가 봐도 아쉬워하지 않겠죠. 에이, 물이 반이네, 이런 느낌 안 나잖아요. 그렇게 배추로 꽉 채워넣고 있습니다. 이제 3시 조금 넘었는데 이제 슬슬 준비해서 출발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방금 이제 김치 하기 전에 이제 당면 오늘 또 새로 했어요. 어저께 한 박스가 남긴 했지만 뭐 제가 맛있게 잘 먹었고 뭐 서너 시간 지나도 안 불고 탱탱하더라고요. 아무튼 그럼 저는 이제 김밥 준비하러 가겠습니다. 시장에서 뵐게요. 와, 진짜 대박. 차 출발하자마자 비 와요.
ยังไม่เอาออฟซอยเลยจ้ะตกแล้ว
최근 몇 주 동안 비가 안 온 적이 거의 없어요. 저희 장사할 때.
ใจดี I'm washing car แล้วด้วยใจดี
오늘 세차했는데 어김없이 비가 오네요. 세팅하고 있는데 남자 손님 한 분 오셔갖고 또 우리 애기들도 오고, 제가 영업을 해야 되는데 영업을 못하겠네.
230 20
สวัสดีค่ะ
วันนี้มาจะกิน shabu
아, 잘. VVIP님께서 오늘은 다른 걸 드신다고 하는데 전혀 섭섭하지 않습니다. 그동안 많이 사주셨기 때문에 오히려 고마울 따름이고 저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하죠.
มีอะไร
สวัสดีค่ะ อันนี้잡채ค่ะ ขอบคุณค่ะ 맛있게 드세요. 고맙습니다. 김밥 보고 하세요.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와, 휘몰아쳤네. 확실히 앞에 바글바글 해야 사람들이 훨씬 관심을 많이 갖는 것 같아. 순식간에 확 몰아쳐서 다 팔았고 참치 하나 남았습니다. 참치 하나. 지금 5시 29분 보이시죠? 엄청 빨리 팔렸습니다. 지난번에 먹어보셨던 분이 잡채를 마음에 들어해서 또 사갔으니까 가능성이 있다고 보입니다. 이게 잘 팔릴 때는 이렇게 빨리 나가요. 그러면은 그 남은 1시간 동안 한 10줄 더 팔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또 그게 안 됩니다. 희한하죠. 장사란 거 쉽지 않아요 정말. ทำเอง
ทำเองเหรอ อ๋อ โอเค
คนเกาหลีทำเอง <laughs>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다 팔았다. 54분 만에 잡채까지 완판. 또 다른 VIP 왔는데 오늘 김밥이 방금 다 떨어졌네. 아이고야. 안녕.
พรุ่งนี้มา เดี๋ยวพรุ่งนี้มา
พรุ่งนี้มาอีก.
วันหยุด
<laughs>